A일 때 a제곱 마이너스 4a니까 먼저 x값을 구해야 돼. 양변에 뭘 곱해야 돼? 2랑 4의 최소 공배수? 4를 곱해야 돼. 자, 그러면 이렇게 분배하면 2 곱하기 약분하면 2지. 그러면 2 곱하기 x 플러스 3 맞아? 근데 약분하면 얘는 없어지네? 그럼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인 거지. 괄호 꼭 쳐줘야 돼. 이거 실수 많이 해. 그럼 얘는 우변은 뭐라는 거야? 1 곱하기 4니까 4가 되는 거야. 이해돼 여기까지? 자, 그럼 전개해줄게. 2x 플러스 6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4. 맞아? 그럼 2x 마이너스 3x는 몇 x야?
1x 마이너스
마이너스 x. 6 더하기 1은?
7
7은 4가 나와야 돼. 그러면 마이너스 x가 이항하면 몇이야?
마이너스 3
마이너스 3 맞아? 그럼 x는 몇이야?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3이니까 그냥 x는 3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게 3이라는 거야, a 값이. 그러면 문제에서 a제곱 마이너스 4a를 구하래. 그럼 3, 3, 9 마이너스 4, 3, 12는 몇이야?
마이너스.
마이너스 3이 되는 거지. 그 정답은 마이너스.